안녕하세요. 게임 놀이터입니다. 자, 해리포터 깨어난 마법, 자, 추천 덱 소개해 드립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자, 이번에 중국에서 만든 게임인데요. 해리포터 세계관으로요. 자, 개발 기간도 꽤 됐고요. 기대 어, 하던 게임이라고 합니다. 모바일과 피씨 모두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추천 덱 편성 정리입니다. 레어 티어에 관한데요. 여기 카드 바탕에 색깔이 있죠? 전설급 레전드 이상이고요. 분홍색은 에픽, 자, 파란색은 레어, 음, 자, 그리고 흰색은 노멀, 보통입니다. 별 그냥 평탄한 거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소개를 드리도록 하죠. 자, 벨라트릭스 범용 태그입니다. 주문 및 소환 카드. 짜잔. 자, 썬더스톰인데요. 자, 그리고 로코모터, 인센디오 마법, 그리고 부유폭탄이 있고요. 그리고 메테올로, 징크스, 그리고 우리 원작에도 나오는 괴물책 있죠? 막 이빨 달린 책이 막 달려들 때 오싹하죠? 자, 엑스팔소, 그리고 픽시. 자, 픽시 정말 시끄러운 녀석들이죠. 역시나 그냥 평범한 카드입니다. 자, 그리고 헤르미온 동료 카드, 레전드, 론 위즐리 역시 이전에 설명드린 대로 전설 카드, 프레이 형제, 자, 그리고 벨라트릭스, 이거 악당 아닙니까 이거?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어, 모은 택에서 소개를 하면요, 적에게 데미지를 일정 횟수 주는 것으로 사환자를 소환할, 소환할 수 있는 공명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공격 횟수를 벌 수 있는 카드를 다수 편성하고 있답니다. 자, 다시 복습하시려면 영상 링크를 보셔도 되고요. 자, 그리고 헤르미온느의 주문택, 우리 마법의 가장 열정적인 헤르미온느 봅시다. 자, 전설 카드로 썬더스톰이 있고요. 자, 이름이 한국 서비스랑 다를 수 있습니다. 양해 바랍니다. 하지만 그림으로 금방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자, 뱅뱅불꽃, 그리고 인센디오, 그리고 우리 <laughs> 머리가 새 달린 강아지. 이건 좀 웃긴데. 음, 자, 마법의 빗자루, 그리고 잉커세라스, 오파그노, 네뷸러스, 그리고 헤르미온느 역시 포함되고요. 론 위즐리도 포함되고, 프레이 형제, 그리고 헤르미온느, 헤르미온이 우리 보통 카드 들어있고요. 자, 이걸 설명하면요. 주문 카드 세 장을 사용해서 패의 비용이 가장 높은 카드의 비용을 절반으로 하는 공명을 살려서 강력한 고비용, 고비용 카드를 사용해가는 덱이라고 합니다. 자, 인커세라스랑 뱅뱅 불꽃놀이 콤보가 특히 강력하다고 하고요. 이 기능을 노려서 한번 플레이해보세요. 자, 네빌 계란 가판, 주문 및 소환 카드 두둥. 자, 시간이 오래 걸리는 리지백 계란도 에그도 보이고요. 로코모터 있고요. 부유폭탄, 니플러, 그리고 유니콘 있습니다. 그리고 괴물, 괴물책, 네뷸러스, 그리고 보통 카드 수준이 하나 하카 추출물, 그리고 클로프가 있고요. 클로프는 어, 거인이죠. 숲에 론 위즐리도 있고요. 그리고 다니엘 네빌이 공명에 있고요. 자, 이것은 설명을 드릴게요. 에이치피 전체 회복으로 행하게 되는 리지백이 계란, 알 달걀 있죠, 에그, 그리고 유니콘을 메인으로 둔 소환 택입니다. 중요한 카드라는 거죠. 계란 그리고 유니콘. 자, 네빌은 보통 공격으로 회복할 수 있으므로 보다 신속하게 기동시킬 수 있고요. 그로프와 로코모터, 괴물책 등은 벽에 어, 회복 카드도 구사하여 계란이 부하에 전력을 부어보는 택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죠. 해그리드, 우리 자 해그리드, 해그리드 관련인데요. 자, 오팔론종, 그리고 로코모터, 부유폭탄, 니플러, 인센디오가 있고요. 괴물책, 그리고 부풀어 오르는 약, 어, 그리고 하나 하카 추출물. 자, 우리 해그리드가 돌보던 클로우프 거인도 보이고요. 론 위즐리, 프레이 형제, 그리고 해그리드가 보입니다. 이거 설명드릴게요. 패에서 가장 고비용으로 소환 카드를 강화할 수 있는 해그리드의 공명을 살리는 소환 덱입니다. 강력한 유닛을 소환하고 하나하카의 추출물이나 푹신한 약으로 서포트 해줍니다. 자, 아이비가 천적이고요. 론 등을 어, 오토리로 하면서 적이 아이비를 끊는 것을 기다리고 중간, 중반으로부터 본명을 어, 공격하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그리고 해리 저비용 주문택 무과금용입니다. 싹, 싼 이제 유료 말고 돈 안 드는 거요. 자, 강아지, 그리고 마법의 빗자루, 엑스팔소, 앵고지오, 유니 가마 주문, 네뷸러스, 오파그노, 스투피파이. 자, 이어서 론 위즐리 전설 카드 있고요. 론 위즐리 전설 카드는 어렵지 않게 얻을 수 있겠죠. 자, 아이비, 해그리드, 해리가 있습니다. 자, 마나, 음, 마나 비용이 낮은 주문을 강화할 수 있는 해리 공명을 살린 택이고요. 대부분이 전설 에픽은 비용이 말, 많이 들기 때문에 어, 싸게 만들 수 있는 구조입니다. 여기 보시면 메인으로. 자, 저렴하고의 특징은 적당히 강력한 택입니다. 무과금 플레이어에게 추천하는 어, 텍 구성이고요. 자, 이어서 뉴트의 저비용 소환택, 무과금용, 니플로, 니플러, 브이폭탄, 썬더버드, 인센디오, 마타고, 괴물책, 켄타우루스, 픽시. 자, 더 내려가 보죠. 그리고 로티 터너, 론 위즐리, 카산드라 로브, 뉴트로 공명이 있고요. 소환기의 공명을 가진 뉴트를 살릴 수 있는 소환 카 도메인이 덱이고요. 코스트가 낮은 소환 카드를 연타의 시간을 벌면서 썬더버드나 부유폭탄으로 화력을 내어 나가는 움직임이 우수하고 조작도 간단하기 때문에 초보자도 쉽게 취급, 조작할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텍 구축의 요령 팁입니다. 공명 효과를 기본으로 구축을 생각합니다. 자, 공명 효과의 영향은 매우 크고요. 텍을 구축할 때는 어느 공명을 사용해 가는지부터 생각합시다. 처음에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레전드 이상의 카드와 맞는 공명 효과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공명 효과 일람도 있고요. 자, 마나 비용도 중요하고요. 자, 그럼 제가 더 여기서 마칠까 하지만 더 설명드리도록 하죠. 목이 아파도. 자, 도비는요, 어, 효과가 이동카드 플러스 삼. 이동카드를 일 회 사용할 때마다 다음 이동이 모습 정도가 됩니다. 세버스 스네이프 공격력 삼십 퍼센트, 해리포터 비용 삼 이하의 주문 강화, 헤르미오니 그레인저 주문카드를 사 회 사용할 때마다 페이 가장 비용이 높은 주문카드의 비용을 반으로 합니다. 사십 퍼센트 확률로 카드 레벨 플러스 원입니다. 자, 뉴트 스캐맨더. 자, 소환카드를 사 회 사용할 때마다 코스트 일 이 썬더버드 테보 에른펜트가 일 장 랜덤으로 얻습니다. 무작위로. 자, 위즐리 집이 쌍둥이인데요. 동료 카드의 씨티를 감소하고요. 동료 카드를 모두 사용하면 이미 동료 카드가 부활합니다. 자, 이어서 네빌롱 하단 설명인데요. 주위에 적이 없는 경우 통상 공격이 회복으로 변화되고요. 루비우스 해그리드는요, 덱에서 가장 비용이 높은 소환 카드의 공격 속도를 올리고요. 대상 소환 카드가 최대 에이치피 오십, 오십 퍼센트분 데미지를 받으면 에이치피를 회복시킵니다. 자, 벨라트릭스 레스트레인지는요, 적에게 데미지를 줄 때마다 타락 게이지를 획득, 어, 일정 수에 도달하면요. 자, 마나 비용이 중요한데요. 우리 카드 왼쪽 위에 숫자가 써 있잖아요. 그게 마나 비용이에요. 카드에는 각각 코스트가 설정되어 있어 배-, 싸움 중 서서히 모아가는 마력을 소비해서 카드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고비용의 카드는 성능도 강력하고요. 고비용 카드만을 편성해버리면 카드를 전혀 사용할 수 없는 단점이 있고요. 아무래도 할 수 없는 시간이 늘어나 버립니다. 시간이 지체되고요. 테카, 텍 구출 시에는 사용하기 편리한 저비용 카드를 많이 넣는 것이, 어, 추천합니다. 게임 놀이터에서 전해드렸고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